지금은 일월 이십이일 아침 여섯 시 삼십오 분, 아침 여섯 시 서른다섯 분. 배가 고파서 밥을 먹었는데 밥이 없어가지고, 야, 계란이라도 먹어야지 안 되겠다. 배고파서 밥이 없습니다. 밥이. 설거지도 해야 되고 <clears throat> 귀찮아서 그냥 계란 몇 개로 때우겠습니다. 청란 뒷집 형님이 주신 청란, 형님 준 게 아니고 형수님 주신 거죠. 근데 이게 그냥 받은 게 아닙니다. 형님이 안과 갈 때 운전 못한다고 제가 업에까지 같이 모셔다 드리고 왔습니다. 그래서 그 계란 한 판 주시더라고요. 돈도 줬는데 돈을 안 받았습니다. 뭐 이웃끼리 돈을 받겠습니까? 자, 한번 또 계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여섯 개. 자, 세 개 넣고, 자, 참기름 좀 발라주고, 발라주고, 뿌려주고, 부어주고, 뭐야, 뭐가 맞는 거야. 그 다음에 또 다시 넣고, 아, 이거 다섯 개 먹어도 든든하더라. 어제 한번 먹어보니까 든든하더라고요. 그래서 한 개 더 해서 먹어보겠습니다. 뭐야, 이씨, 어떻게 된 거야? 뭐야? 에이씨. 마지막 한 개. 아, 또 등에 또, 아, 뭐 왔네 또. <clears throat> 등에 담이 와서 또, 아씨. 운동을 안 갔, 안 갔더니 또 담이 오네. 됐어. 자, 고소하게 참기름 더 넣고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음, 계란하고 참기름하고 <clears throat> 궁합이 잘 맞는 것 같아. 음, 음.
음, 음, 맞다. 감사합니다. 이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구독자 여러분, 멋진 로또 일 등 되시면 세금 빼고 일 등 <clears throat> 이십오 화이팅. 감사합니다. 끝.